네, KPYOURS 박몽 대표입니다. 예, 오늘은 캡처원 사용 팁, 커스텀 스타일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전에 캡처원 21에서 그 스타일 브러쉬가 발표됐을 때 내장 스타일 브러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은 캡처원을 실행해서 노출 탭에 이렇게 스타일 브러쉬가 숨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스타일 브러쉬를 누르면 요 내장 스타일, 커스텀 스타일 브러쉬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본값이. 그러면은 컬러와 향상과 빛과 컨트라스트, 그러니까 노출과 컨트라스트를 조절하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어딨죠? 아이리스, 눈동자를 향상시키는 거 옵션을 해서 하면은 이런 식으로 눈동자도 이렇게 선명하게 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타일 브러쉬가 이런 효과들을, 그래서 강약을 이렇게 조절해 주면서 너무 어색하지 않게, 또는 마음에 안 들면은 마이너스를 빼고, 그리고 다른 밝기를 이렇게 브러쉬 크기를 조절하고 플로우를 조절해서 이미지의 밝기를 이렇게 조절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일 브러쉬를 응용할 수 있는데, 자, 오늘은 커스텀 스타일 브러쉬를 내가 마음대로, 그러니까 스타일이나 이런 연출한 거를 브러쉬로 저장을 해가지고 내가 부분 부분 그러니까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만든 스타일 브러쉬를 그러니까 다른 컴퓨터로 어떻게 옮기는지, 그리고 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은 이런 스타일을 판매하는 회사가 이렇게 무료로 제공되는 스타일이나 스타일 브러쉬도 있어요. 그래서 꼭 유료로 주는 좋은 스타일들도 많은데 무료로 제공하는 것들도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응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운로드 받아서 어디에다 위치시키면은 사용할 수가 있는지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스타일하고 스타일 브러쉬를 어떻게 연동해 가지고 내가 이제 스타일을 브러쉬로 만드는지 한번 저랑 같이 한번 따라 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이 사진은 원본 그대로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사용하는 예를 들어서 이런 서드 파티 스타일을 오른쪽에서 마우스 버튼 눌러서 새로운 레이어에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적용한 이 아그파 필름 느낌의 스타일을 이렇게 원본에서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내가 예를 들면은 섀도우를 밝히고 또는 컨트라스트를 좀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응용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이미지를 좀 더 조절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sharpness도 한번 좀 강하게 만들어 보고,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스타일을 갖고 해서 사용자 스타일을 저장하면은 이거 자체를 스타일로 저장할 수도 있지만, 자, 여기서 내가 이제 작업한 이 사진을, 자, 아까 스타일 브러쉬 있죠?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려보면 스타일 브러쉬에서 요 옆에 땡땡땡에 보면 스타일 브러쉬로 지금 작업한 걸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든 조정된 부분들을 저장을 해서 예를 들어서 아그파를 좀 내가 내 이미지에 맞게 만든 거를 뭐 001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취소를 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는 스타일을 매겨서 전체를 아까 스타일을 여기서 이렇게 사용자 스타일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사진이 변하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는 내가 스타일 브러쉬 커스텀이 하나 저장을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아그파 001이라는 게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크기를 정하고 플로우를 정하고 주변 경도를 정해서 한번 칠해 볼게요. 방금 전에 제가 만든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플로우를 더 강하게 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스타일 브러쉬니까 이 스타일을 브러쉬로 원하는 부분들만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너무 강하다 싶으면 불투명도로 내가 원하는 만큼의 강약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브러쉬를 응용해서 이렇게 내가 만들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뭐 한 번 더 응용을 해본다면은 마이너스라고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sharpen을 주는데 이렇게 이제 그냥 기본 값에 이렇게 주면 sharpen을 이렇게 강하게 먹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자주 주는 뭐 sharpen 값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프리셋을 만들어서 전체 sharpen을 적용하는데 이것 또한 내가 스타일 브러쉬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내가 sharpen을 준 거를, sharpen 값을 준 거에 대해서 스타일 브러쉬로 내가 그러니까 그렇죠? 사용자 스타일로 지금 자, sharpen을 줬고요. 이거를 내가 아예 자, 다시 한번 리셋을 해서 채워 레이어를 만들고, 자, 레이어를 만들어서 sharpen을 이렇게 강하게 줬습니다. 그러고 이렇게 만든 거에 대해서 스타일 브러쉬로 저장을 하죠. 그러면 내가 지금 sharpen을 줬지 않습니까? 레이어에. 이거를 저장을 눌러서 sharpen이라고 저장을 했어요. 그럼 sharpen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럼 이 사진을 취소를 해볼게요. 그럼 이 상태에서 아까 내가 준 sharpen을 선택한 다음에 자, 부분만 먹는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플로우를 주고 머리카락만, 자, 머리카락만 이렇게 Sharpen을 줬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먹혔는지 안 먹혔는지를 클릭을 해보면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sharpen을 주는 거죠. 그래서 또한 눈동자 부분도 내가 sharpen을 선택을 했고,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부분은 sharpen을 주지 않고 이렇게 스타일 브러쉬로 내가 원하는 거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자, 다른 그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은 거를 그러면 여러분의 캡처원에다가 어떻게 넣을 수 있느냐? 자, 그러면 인터넷에서 자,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거 오늘은 맥으로 하고 있는데요. 자, 요게 지금 인터넷에서 제가 다운로드 받은 스타일 브러쉬예요. 그래서 이름을 보면은 뒤에 확장자가 CO 캡처원의 약자죠. CO 스타일 브러쉬라는 확장자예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다른 거 이렇게 또 만들어서 두 가지 폴더로 만들어 놨고요. 자, 이거를 자, 맥에서는 이게 여러분들 컴퓨터 OS에 맥 OS에 따라 조금씩 다를 텐데, 저는 지금 이게 맥의 하이 시에라인데 이동해서 폴더로 이동을 누른 다음에 자, 라이브러리 폴더가 숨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 꼬랑지에다가 슬래시해서 라이브러리라고 친 다음에 이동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라이브러리 폴더를 찾아줄 겁니다. 그래서 경로를 보시면은 자, 사용자에서 맥킨토시, 사용자에서 저희 KPYOUS에 자, 보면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숨겨져 있는 거에 중요한 거 어플리케이션 서포트. 그래서 어플리케이션 서포트에 이전에 제가 팁, 사용자 팁에서 이 안에 workspace 작업 공간을 여기서 저장한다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 스타일도 여기서 저장되고 스타일 브러쉬도 그렇고 프리셋도 그렇고 우리 사용자가 저장하는 거의 모든 것들이 이 어플리케이션 서포트에 캡처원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왜 숨김이냐면 아주 중요한 이 시스템과 관련된 프로그램, 응용 프로그램에 중요한 것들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조심히 다뤄야 됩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어플리케이션 서포트에 캡처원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 여기에 뭐 프리셋도 있고 레시피도 있고 다 있죠. 여러분들 보면 스타일 브러쉬. 자, 요 부분에 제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거 두 가지가 여기에 저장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인터넷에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파일 이 폴더 두 개를 이렇게 넣고, 이 상태에서 이제 캡처원을 껐다가 다시 켜볼게요. 껐다가 다시 이제 복사를 했으니까 다시 실행해 보면 얘를 읽어드리는지 안 읽어드리는지. 자, 그러면 캡처원을 실행했단 말이죠. 자, 그럼 이 사진에서 스타일 브러쉬에 자, 폴더가 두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KPYOUS 안에 아그파, 비스타, 뭐 후지, 코닥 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고 예, 한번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는 이런 것들은 한 번에 스타일로도 먹였는데 이렇게 부분 부분 브러쉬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요게 스타일 브러쉬가 먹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로우를 조금 더 세게 해주면 더 강하게 먹어, 빨리빨리 먹는 거죠. 그래서 또 다른 거 이런 식으로 후지 프로비아로 한번 또 해볼까요? 코닥 거 빼버리고 후지로 해서 네, 이렇게. 그러면 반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른 컴퓨터로 포맷을 해서 새로 설치한다든지 또는 다른 컴퓨터에 이 스타일 브러쉬를 옮기고 싶을 때는 요것만 백업을 받아서 같은 경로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윈도우 사용자께서는 아마 이제 이것 또한 윈도우에서도 숨긴 폴더겠죠. 그 AppData라는 폴더를 찾아서 그 안에다가 이제 경로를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그 자세한 경로는 저희 KPYOURS 홈페이지에 캡처원 FAQ에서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workspace라든지 아까 프리셋이라든지 그 경로가 있는 곳으로 찾아 들어가서 똑같이 다운로드 받아서 그 위치에 넣어주거나 또는 다른 컴퓨터로 내보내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캡처원에서는 이런 식으로 새로운 커스텀 스타일 브러쉬를 여러분이 만들어서 어떤 컴퓨터에 어떤 캡처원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사용자끼리 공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다른 누군가가 만든 브러쉬를 공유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스타일 브러쉬, 그러니까 사용자 스타일 브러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KPYOURS 박몽 대표였습니다.